Tell 'em what your name is.
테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구독자님께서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 요청해주신 모델 바로 이 BMW i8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보기 위해서 이 BMW 전시장에 찾아왔어요. 제가 왜 이곳에 찾아서 이 다이캐스트를 보여주냐? 그래서 이번만큼은 또 오랜만에 또 특별하게 한번 다이캐스트 출고 영상을 찍어보고 싶었어요. 예전에도 뭐 메르세데스-벤츠 G63 AMG 6x6 때도 한번 특별하게 벤츠 전시장에서 리뷰했다시피 이번에는 BMW 모델이라 이렇게 BMW 전시장에서 출고 영상을 찍어볼까 하네요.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보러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i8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BMW i8 모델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요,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어요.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BMW 전형적인 상징인 kidney grille 보이시죠? 그렇죠. BMW 전형적인 상징인 kidney grille이나, 그렇죠. 비록 전기차 모델이라 이 모델 air intake가 따로 없지만, 그래도 이런 kidney grille 제나 헤드램프 clear parts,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 바디라인도 역시 BMW i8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측면부의 날렵한 바디라인이나 이런 5 spoke wheel, 약간의 door catch나 이런 충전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약간의 side skirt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로 해줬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약간의 rear diffuser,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바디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 이렇게 도어 열리는 gimmick이 있어요. 일단 이 BMW i8는 도어 열린 gimmick이 있으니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quality 어때요? 대박이죠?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내부 디테일도 훌륭한데요. 역시 킨스마트가 점점 가면 갈수록 디테일에도 많은 신경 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점점 갈수록 킨스마트가 디테일에도 많이 신경 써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기어 knob나 이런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semi bucket seat로 해줬죠. 시트도 보시면 약간의 semi bucket seat 디테일하게 해줬고, 그리고 조수석 쪽 보시면요, 조수석 쪽에서 봐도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인테리어, 시트도 역시 semi bucket seat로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i8 이 다이캐스트의 total 평가를 시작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i8 이 다이캐스트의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오늘 이 BMW i4 M60 이 차량 앞에서 찍는 이유가 둘 다 같은 모델은 아니지만 같은 전기차 라인업이기 때문이에요. BMW i 시리즈가 어찌 보면 전기차 모델인 만큼 둘이 한번 같이 찍으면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 차량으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좀 색깔은 물론 다르긴 하지만 같은 전기차 시리즈이기 때문에 가장 좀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 차량으로 결정을 했는데, 저도 이 다이캐스트 만나봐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솔직히 이 다이캐스트는 개인적으로 오랜만이지만 진짜 퀄리티가 좋았어요. 뭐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도어 열린 기믹이 넘어간 내부에도 흠잡을 데 없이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 BMW i8 다이캐스트라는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 여기 촬영을 흔쾌히 허락해주신 BMW 전시장 관계자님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이 i8 다이캐스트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 리뷰나 매장 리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